오늘의 말씀 묵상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초대교회는 교회 내부의 거짓 가르침과 그리고 외부의 박해를 동시에 겪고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세상이 너희를 미워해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늘 세상의 가치와 충돌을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행함과 진실함은 없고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은 진짜 사랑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잃어버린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한 자기 희생을 통해서 나타나며 그것이 곧 구원의 증거입니다. 사랑은 감정이나 공허한 구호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진짜 사랑의 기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감정이 아니라 목숨까지 내어주는 사랑의 행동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지치게 하는 것은 거짓 웃음과 진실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우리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스스로를 책망하지 않아야 한다고 사도는 권면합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사랑은 감정이나 자기 확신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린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라면 불편하고 손해처럼 보여지더라도 희생을 선택해야 합니다. 진실한 사랑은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며 주님께 순종하는 것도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마음의 주인이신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희생하는 것은 자발적일 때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세상은 나를 미워하고 어리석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알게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진짜 사랑입니다. 그래서 예수입니다. 아멘.